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오늘은 새우와 오징어를 이용한 새우볶음 요리입니다. 예전에는 새우와 홍합을 넣고 조리를 했었는데요. 홍합 시즌이 지나서 오늘 촬영에는 오징어를 그 자리에 넣을까 합니다. 조리법은 매우 단순합니다. 하지만 맛은 익숙하면서도 조금은 낯선 맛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대중적인 양념으로 조리하지만 새우 요리에는 잘 쓰지 않는 양념이 첨가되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새우는 타우린과 키토산, 칼슘이 가득한 재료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타우린. 타우린은 체내에서 콜레스테롤과 결합하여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여튼 오늘 요리의 특징은 대중적인 양념이지만 새우 요리에는 생소한 맛의 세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오징어, 새우, 피망, 양파, 청양고추, 홍고추, 당근, 대파, 맛술, 간장, MSG, 굴소스, 고춧가루, 설탕, 간마늘, 통깨, 전분, 후추, 물과 식용유 준비하시면 됩니다. 새우는 등 쪽에 내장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오징어는 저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었는데 써는 건 취향껏 썰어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넣고 볶아줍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준비된 해산물을 넣고요. 맛술, 후춧가루, 익을 때까지 충분히 볶아줍니다. 거의 익어갈 때쯤 굴소스, 설탕, MSG, 간장, 고춧가루, 양념이 골고루 묻게 잘 볶아주세요. 매콤한 냄새. 벌써 다 되어가네요. 채소 넣고 마지막으로 볶아주면 끝!
옵스. 다시 들어가. 마지막으로 전분물을 만들어서 뿌려주면 끝! 휘리리. 데코를 해볼게요. 쪽파 송송. 맛있어 보여라. 에이, 이리 와. 통깨도 톡톡톡톡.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새우, 한 입에 매콤한데 간장 맛이 베이스라서 간장 향하고 또 이 전분물의 맛이 달큰하면서도 너무 맛있어요. 밥이랑 같이 먹으면 환상궁합. 맛있어. 오징어의 쫄깃한 맛, 그리고 입안을 싹 감싸는 매콤한 맛. 전분물을 넣은 게 신의 한 수. 맛이 따로 돌지 않아요. 겨울철 홍합 시즌이 되면 홍합을 넣고 조리해보세요. 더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에리모였습니다.